오늘 식당 하나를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하려고 합니다. 식당 이름은 소녀방앗간이라고 하는 식당입니다. 이 식당의 주인 CEO 사장님은 나이 27에 이름은 김민영이라고 하는 소녀가 사장님이십니다. 소녀방앗간이라고 하는 식당은 지금 서울 현대백화점에 입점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고향의 킨텍스 현대백화점에도 입점이 되어져 있고, 대학교 이화여대 앞에도 입점이 되어져 있고, 홈플러스에 서울에 입점이 되어져 있고, 아주 소녀 27살 나이로 소녀방앗간이라고 하는 식당이 아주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김민영이라고 하는 이 소녀는 나이 20살 때 사람들에게 자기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나이 20, 제 마음을 주었던 것은 고등어입니다. 고등어에게 마음을 주었다고 했습니다. 나이 20살 때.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 첫 여름 방학을 맞이해서 학비를 마련하기 위해서 투잡, 쓰리잡 알바를 해야 하는데 마땅히 알바를 할 곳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알아보는 중에 어느 백화점 1층 지하식당에 고등어를 굽는 일을 맡을 사람을 알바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고등어를 굽는 일. 그래서 지원을 했는데 그것도 한 사람만 자기만 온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뽑는 것에 경쟁률이 6대 1이었습니다. 6명 중에 한 사람이 뽑혀져야 하는데 가만히 후보자들을 상대편을 바라봤더니 모두가 베테랑의 어머니들이 다 후보자였습니다. 이 소녀가 어떻게 거기서 6명 중에 한 사람이 뽑힐까? 아마 그 중에는 예쁜 어머니도 계셨고, 그리고 아주 일 잘하게 생긴 어머니도 계시고, 힘센 어머니도 계시고, 식당 경험의 어머니도 계시고, 그 6명 중에 한 사람, 최종 결과는 자기가 고등어 굽는 일에 뽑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궁금했습니다. 자기는 고등어를 식당에서 일해 본 적도 없고 고등어 굽어 본 적도 없고 일도 잘하지도 못했는데 경험도 없는 자기 자신을 왜 뽑았는가? 식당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왜 저를 뽑으셨어요? 물었더니 그 식당이 하는 말, 너무나도 잘 웃는 그 모습이 좋아서 뽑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모습을 보고 뽑았다고요? 웃는 모습을 보고 뽑았다는 것입니다. 아니, 고등어를 굽는데 웃는 모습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런데 지하 캄캄한 곳에서 혼자 밀폐된 곳에 고등어를 굽기 시작했습니다. 고등어를 구웠는데 모두 그 고등어를 굽는데 공기도 매연도 빠져나가지도 아니하고 고등어 연기가 자욱한 곳에서 고생을 하면서 그 예쁜 소녀가 고등어를 굽는데 그 마음속에 불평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마음속에 아이고, 내가 그래도 신문방송학과 이제 입학하고 이제 6개월을 지나고 앞으로도 장래가 촉망한데 내가 아르바이트를 해도 뭐 신문기자 인턴을 한다든지 다른 사람의 교정을 봐준다든지 그런 곳에서 알바를 해야 될 텐데 이것도 캄캄한 곳에서 그 지하에 아무도 사람 얼굴도 볼 수 못한데 있는 웃는 얼굴 이 모습 하나로 뽑혀진 자기 자신이 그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트레이드마크 웃는 얼굴로 열심히 고등어를 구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응대하는 일도 아닌데 그 지하 밀폐된 공간에 혼자서 고등어를 굽는 일과 웃는 얼굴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웃는 얼굴은 바로 자기 자신이 마음이 편안하거나 마음이 긍정적이지 않으면, 우리 신앙인들에게 믿음이 없으면 어떤 상황 속에 웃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힘든 일을 그 어린 소녀, 경험도 없는 소녀에게 웃는 얼굴로 그 소녀를 뽑아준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은퇴하는 일꾼들을 제가 가만히 다섯 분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분들의 얼굴을 또 다 생각해 봤습니다. 은퇴하시는 우리 남자 집사님 한 분은 새벽 기도회 이른 아침 문을 열고 그렇게 늘 언제나 자리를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일 고등어 굽는 것만큼 남들이 알아주지 않지만은 마음에 기쁜 일이 없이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권사님들을 여러분 얼굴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권사님들은 또 주방은 주방, 기도실에서는 기도, 심방은 심방, 목회자를 도와서 대소사 일을 다 하는데 뭐 이들이 제가 가만히 보니 손이 빠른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청소를 잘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고등어를 그러나 이들은 제가 아무리 봐도 일하기에 적합한 분이 아니라 모두가 공주과 출신들입니다. 공주과 출신이지만 그 마음에 웃음을 가지고 얼굴이 환하니 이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했더니 이런 일들을 감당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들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 얼굴 힘든 일에도 웃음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그렇게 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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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가정을 이루게 되고 오늘까지 우리 교회를 이루을 수 있는 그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신 분들입니다. 성 어거스틴이 어머니 대신 교회를 사랑하지 아니하고 아무도 아버지 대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교회를 사랑하게 되고 그 마음이 교회에 굳은 일, 힘든 일, 어려운 일 웃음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오늘까지 그 일을 감당해 오시게 되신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내용은 게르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게르손은 레위 지파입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 그러면은 레위 지파가 어떤 지파인가? 레위 지파는 특별히 제사를 지내는 지파입니다. 교회 일을 감당하는 지파입니다. 그런데 이 게르손은 레위 지파 중에서 게르손 자손들은, 게르손들은 어떤 일을 하는 거 아니, 제사를 드린다든지 말씀을 가르치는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성막을 들고, 다시 말하면 성막이 쳐지면 휘장을 설치하고 그리고 덮개를 설치하고 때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이면 그것을 빨리 천막을, 회막을, 성막을 걷어서 또 짐을 꾸려서 어깨에 메고 손에 들고서 그렇게 모세의 명령에 따라서 이동하고 일하고 수고했던 족속들이 게르손 족속들입니다. 아니, 레위 족속이 되면, 레위 지파가 되면 성도들 앞에서 이와 같이 설교도 하고 그리고 모세처럼 말씀도 전하고 명령도 하고 이래 하라 저래 하라 하면 좋을 텐데 똑같은 레위 지파인데 어떻게 게르손 자손들은 그 일을 맡았습니까? 여러분, 그 일이 하나님의 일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게르손의 이 사람들이 했던 일을 가만히 보면서 우리는 한 몇 가지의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는 이들은 맡은 일에 불평 없이 그 일을 감당해 넣었습니다. 민수기 4장 21절 22절 제가 읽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이르시되 게르손 자손도 그 종족과 가족을 따라 총계하되. 자, 게르손 자손도 종족과 가족을 따라 총계하는데 게르손 자손, 이 게르손 자손도 레위 장자가 게르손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레위 지파입니다. 그런데 게르손 자손이 성막, 휘장, 포장, 밧줄, 이 힘든 봉사 부분을 불평 없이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도 레위 지파 아닙니까? 하나님은 출애굽의 지도자인 모세만 부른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그곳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리고 제사장들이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성막을 텐트를 치는 일을 정하는 레위 지파 게르손 자손입니다. 그런데 이 레위 지파로 동역할 때 게르손 자손도 똑같이 숫자를 헤아려서 특별하게 그 사람을 구별하여 세워주셨다, 그 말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불평 없이 감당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웃으면서 이 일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 중에서 또 자손 중에 고라 자손이 있습니다. 고라 자손은 레위 지파였지만은 이 고라 자손은 250명이 당을 지어서 이 모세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니 가만히 봤더니 같은 레위 지파인데 모세를 보면서 한마디 했습니다. You too much. 자네 당신 너무 잘나가. 같은 레위 지파인데 당신은 왜 그렇게 하고 우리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야? 이 고라 자손이 대적을 했다고 하는데 영어 성경은 대적한 것이 아니라 compete, 경쟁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똑같은 레위 지파였지만 이렇게 하는 고라 자손에게는 염병에 죽은 자가 14,700명이었다고 민수기에는 이야기합니다. 아마 그러나 게르손 자손은 레위 지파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야 뭐 기껏해야 성막 덮개 휘장 쳤던 줄을 운반하는 짐꾼, 우리가 짐꾼밖에 더 돼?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꼭 필요해. 모세가 필요하고 우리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야. 성막의 양장과 회막과 덮개와 뜰의 휘장과 그 줄을 운반하는 일, 여러분 이거 힘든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누가 알아주는 일은 아닙니다. 성경은 그러나 이들을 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했는가 하니 내가 그들도 선택하여 구별하여 불렀더라. 할렐루야. 성막의 양장과 회막과 덮개와 뜰의 휘장과 줄들을 운반하는 일 선택하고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아무나 그것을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구별하신 레위 지파의 일이기에 그들에게만 맡겨주신 것입니다. 부름받은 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선택받아서 나도 취업이 되어서 그 지하에 혼자 갇혀있는 곳에 고등어를 굽는 일, 얼마나 냄새나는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불평 없이 웃으면서 해야 할 일들, 바로 거기에 해답이 있는 것입니다. 고등어를 잘 굽는다, 일의 경험이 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그 일이 주어질 때는 내가 기쁜 마음으로 불평 없이 감당하는 그 일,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세상의 일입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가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시대가 어렵다 보니 교회 일도 어렵고 힘이 듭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불평 없이 감당해야 할까요? 여러분, 주어진 소명과 사명인 줄 알고 하나님이 택하신 일인 줄 알고 어떤 일이든지 웃는 얼굴, 기쁜 얼굴로 감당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주어진 일에는 순종하는 자를 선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해야 할까지도 정하셨다는 겁니다. 25절, 26절에 봤더니 곧 그들은 성막의 양장들과 회막과 덮개와 그 위에 해달의 가죽 덮개와 회막 문장을 매이며, 그것을 매이며 이 모든 것을 어떻게 맡아 처리할 것인가? 자, 게르손 자손은 자기 마음대로 운반해야 할 짐을 선택한 게 아닙니다. 가볍다고 아무렇게나 여기고 무겁다고 내가 아이고 저거 또 저거 내가 들어야 해 하고서 그들도 보지도 않고 이런 게 아닙니다. 그들은 일이 적다, 많다, 크다, 무겁다, 가볍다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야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순종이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가 무섭도록 부흥할 수 있던 비결은 뭘까요? 하나님 말씀에 두려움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말씀을 주시는 자, 거기가 중심이지 내가 중심이 아닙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왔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실 때는 주님, 나는 부족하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라고 했던 곳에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에게는 순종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절대 순종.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마 이들이 아이고 오늘 너무나도 먼 길을 걸어와서 이제 텐트를 성막을 폈으니 이제 우리 그만 좀 쉴까? 어우, 쉬어야지 하고 쉽니다. 그런데 그만 내가 쉬고 있는데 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달려나왔습니다. 여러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이와 같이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게르손 자손 빨리 텐트를 걷어서 이동해야 합니다. 아니, 우리만 죽도록 수고하고 그리고 이제 좀 쉴만하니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움직인다고 또 우리를 보고 다른 사람 좀 시키지요? 마땅히 그렇게 할 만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자기에게 주어진 일인 줄 알고 또 이것을 텐트를 걷고 짐을 싸고 메고 이와 같이 순종하는 길이 신앙의 길이요 믿음의 길인 것입니다.
이 소녀방앗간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김민영이라고 하는 이분은 신문방송학과 출신입니다. 기자가 되기를 꿈만 꿨죠. 처음에는 이 대학을 졸업하고 홍보하는 회사에 인턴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갔더니 무슨 일을 시키는가? 커피 타오세요 민영씨, 복사해오세요 민영씨. 그리고서 늘 언제나 만나면 일을 왜 이따구로밖에 못해요? 아주 혼나는 일. 그래도 그것은 웃으면서 참을 수 있었는데 저쪽에서 하는 말 어느 날 갔더니 웃으면서 갔더니 회사 퇴사 통보를 받게 되었습니다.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내가 마음을 주었는데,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아니 나를 그렇게 하다니 원망하는 마음이 이와 같이 올라오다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그것도 내가 선택한 일인데 내가 왜 원망하지? 내가 그때는 내가 마음을 다 주었으니 그래, 내가 그만큼 나름대로 배움도 있었을 거야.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 할 일이 없어서 나름대로 마음의 치유를 위해서 저 청송에 내려갔습니다. 청송에 내려가 있다 보니까 거기에 할머니들이 농사를 짓는데 그곳에 농사일도 거들어주고 그렇게 일을 하다가 대학을 졸업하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점심때가 되면 맛난 음식을 먹는데 할머니들이 된장국도 끓여오고 그리고 갓 밭에 있는 채소를 뽑아서 쌈장을 해서 먹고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아니 할머니, 어떻게 해서 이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아이 그래 맛있지. 이렇게 맛있는 거 도시 사람들 먹었으면 참 좋겠다. 아이고 도시 사람들이 그것 먹겠어? 우리가 정성 들여서 아무리 농사를 짓고 해도 도시 사람들은 그거 잘 몰라. 그는 마음을 주었습니다. 할머니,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아, 어떻게 하면 순종할 수가 있지? 여러분, 어느 때 순종이 되던가요? 여러분, 마음을 주면, 내 마음을 주면 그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해도 순종이 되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내가 순종이 되지 않을 때는 마음을 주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 마음을 주면 어떤 일, 어려운 일, 힘든 일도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 이것은 이것이고 저것은 저것이지요 라고 말을 해도 서로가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게 되어지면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최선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을 한번 줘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든지 순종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일을 감당하실 때 그와 같은 마음을 주면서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을 줄 때 순종이 나타납니다. 순종의 반대말이 뭘까요? 반항입니다. 아니, 내가 직장에서 힘든데 또 일을 해야 됩니까?
여러분, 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음이 떠난 것이겠죠. 신앙의 삶은 마음을 주는 것입니다. 주님은 일생을 삶을 다 주셨습니다. 여러분, 물질이 있어서 물질을 주면 좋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마음입니다. 마음을 주면 사람들은 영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다 알게 됩니다. 하물며 하나님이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고 복을 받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면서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는 일할 나이에 맞는 자를 선택하십니다. 본문 23절에 봤더니 30세 이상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입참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30에서 50까지라고 말하네요. 아마 그 당시에는 50까지가 최고의 건강할 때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교회 나이로는 70을 지금 정년연한을 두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도 육체적인 노동을 하시는 분이 정년이 60이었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의 판결에 의해서 이제는 30년 만에 법을 5세를 상향했습니다. 65세까지라고 이렇게 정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왜 정하는가? 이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어릴 때도 일할 수도 있고 연세가 드셔도 다 일할 때가 있지만은 그러나 사람들에게는 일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젊은 시절 다 보내고 한가로울 때 아이고, 우리가 가지는 후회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좀 젊었을 때 공부 좀 할 걸, 학교 다닐 때 열심히 할 걸, 내가 그때 일할 때 한번 그때 열심히 한번 일해 볼 걸, 내가 그때 그걸 할 때 내가 좀 그걸 한번 그 일을 한번 해볼 걸. 일이라고 하는 것은 시기가 있습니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평생도록 일할 수 있을 때라고 생각합니까? 우리는 모든 사람들은 다 공부할 때가 있고 일할 때가 있고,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도 발달 단계가 있지 않습니까? 유아기가 있고, 그리고 아동기가 있고, 청소년기가 있고, 청년기가 있고, 장년기가 있고, 노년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이유는 그 나이에 맞는 특징들이 육체적인 특징도 있고 감정적인 특징도 있고 사회적인 특징이 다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가장 일하기 좋은 그때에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면, 아, 이때가 내가 내 인생 이 땅에 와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것이 사람에게는 첫째 목적이라고 했으니 이때는 모든 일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충성하고 봉사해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 가지고 여러분 충성하고 봉사하고 하나님께 크레딧을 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유, 생활에 여유를 갖게 되면 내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자식들 공부를 내가 다 시켜서 한번 해볼게요. 삼촌이 결혼해서 분가하면 해보겠습니다. 정신적인 내가 여유 좀 찾으면 해볼게요. 참 아쉬움이 많은 대답이죠.
많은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인생의 때가 자신에게 달려있는 줄 압니다. 인생의 시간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정말로 이때에 하나님을 향하여 내 삶을 한번 마음을 줘보고 전심전력해보면은 여러분이 오늘까지 고민하고 염려해 왔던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하나님께서 건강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때 하나님이 오라 하면 가야 합니다. 내가 가기 싫다고도 가야 합니다. 그때 지나고 나면은 내가 한번 여유가 있으면 해볼게요. 여유 있는 때 여러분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없습니다. 사탄은 하나님이 주신 때를 너가 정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때를 순서를 바꾸게 합니다. 지금은 그게 우선이 아니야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한번 믿음의 삶을 살진데 내 모든 것 하나님께 지금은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때이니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우선순위로 한번 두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감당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복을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도 일할 때가 다 있습니다. 계절에도 때가 있습니다. 봄 때가 있고 여름이 있고 가을이 있고 겨울이 있습니다. 봄에는 싹이 나죠. 여러분, 여름에는 농부가 땀을 흘리고 또 가꾸고 가을을 준비합니다. 가을에는 거둘 때가 있습니다. 겨울에는 다시금 봄을 맞이하기도 하고 휴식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참 차가운 겨울에 핀 목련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피긴 피지만 아름답지만 모든 사람들이 걱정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때, 우리가 때를 잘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주님은 오십니다. 우리가 영구 이 땅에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라 하면 가야 합니다. 이 땅에 과연 여러분 얼마만큼 준비하셨습니까? 아무쪼록 게르손 자손 이들은 불평 없이 맡은 그 일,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그 일을 감당했고, 그 일을 감당할 때는 순종함으로써 하나님 말씀을 두고 순종했고, 그에게 자기에게 주어진 일할 때 일할 그와 같은 은사를 가진 그 은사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충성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이와 같은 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